자, 오십칠. 자, 요거부터. 자, 다시. 자, 얘는 도입했다, 소개했다, 뭐를 했어? 목적어 자리. 목적어니까 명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 뭐, apostrophe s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렇게 쓴다. 그러면 B apostrophe S A 하면은 B의 A 이런 뜻. 어, 뭐뭐의 하는 건 of도 배웠네? 얘는 B의 A 하려면 뒤에 거에다가 B를 써야 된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이건 뭐다? 컴퓨터의 랩탑, 노트북이야. 노트북 컴퓨터의 뭐 모니터, 모니, 뭐 노트북 컴퓨터의 키보드 이렇게 쓸 적에 이렇게 쓰는 거. 자, 그러면 of를 쓰면 어떻게 쓸까? 똑같이 쓰려면 바꿔서 어떻게 쓸까?
뭐뭐의 아
그리고 여기다가 뭐 쓰고 뒤에다가 뭐 쓰면 돼?
어,
Of the laptop computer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아무튼 이만큼이 다 목적어 명사인데 이 소유격을 쓴 거야. 이걸 소유격이라고 이런 거를 뭐뭐의 했으니까 여기는 뭐가 들어간다? 명사가 들어가네. 그지? 그래서 랩탑 컴퓨터의 명사를 소개했다, 도입했다 이렇게 되네. 그럼 뭘까? 자, 전부 다 명사네. 실제 토익에선 이런 식으로 나와. 품사가 다른 거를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 그래서 결국은 어휘를 알아야지만이 맞추게끔 내버려. 자, 이거 다 명사입니다. 이건 전략 strategies, 거래 deals, features 특징, manuals 설명서 같은 거 그러지.
뭐 설명서?
그럼 컴퓨터에 뭐를 소개했다 했는데 알 수가 있나 없나? 아직은? 정확하게 알 수 없지. 그럼 뒤에 거 힌트를 봐야 돼. 뭐를 포함해서 이 말이야. built-in은 원래부터 만들어진 거지. 그래서 built-in webcam 하면 이 노트북에 원래부터 웹캠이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built-in webcam, 웹캠 장치가 들어간 거를 포함해서 노트북 컴퓨터에 뭐를 소, 도입했다, 소개했다. 특징을 소개했네. 그지? 아, 이거는 노, 저기 웹캠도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를 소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답은 이거겠다. 해석상 특징 features. 자, 그 다음에 some of the furniture. 어, of네? 그러면은 the furniture. 가구의 일부는, 일부 몇몇 가구의 몇몇은. 자, 이렇게 쓰는 것들이 좀 나와. 이게 뭐야? 비동사를 쓰고 뒤에다가 뭐 쓴 거냐면은 이게 과거가 아니라 과거 분사를 쓴 거야. 그래서 비동사 쓰고 am, are, is, was, were 쓰고 여기다 과거 분사 쓰면 뭐뭐하게 되다 이런 뜻이야. 과거를 쓰면 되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러면 가구의 일부가 파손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이걸 빼버렸어. 그럼 어떤 뜻이냐면 이거는 파손하다거든. 그러면 가구의 일부가 파손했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말이 맞아 안 맞아? 안 맞지. 왜? 가구의 일부가 파손되었으니까 이렇게 써야지. 파손되었다. 뭐 할 때? 이거 했을 때, 뭐 이사됐을 때, 뭐 옮겼을 때, 뭐 이런 거지. 그래서 뭐 할 때라는 접속사. 그것이, 그거란 건 뭐다?
그거 다 가, 가구
가구지. 가구가 뭐 되었을 때냐? 어, 이것도 비동사 과거분사를 써야 돼. 그래야 뭐뭐 되다 이렇게 되지. 가구가 뭐 됐을 때, 뭐 옮겨졌을 때 어떨까?
뭐 뭐 부서지겠죠.
괜찮겠지. 여기 moving van이니까 뭐야?
밴으로
밴 종류지? 그래서 이사용 밴으로 뭐 옮겨졌을 때, 실었을 때 이런 말이어야 돼. 그러면 어디 있을까?
C요.
C가 된 거야. load가 총알을 장전하다 아니면 물건을 싣다, 짐을 싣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실어졌을 때 이렇게 되니까 비동사 과거분사 이렇게 돼야 돼. 자, 이거는 출시되다지. 출시되었을 때고 이거는 뭐 회상하다고, 이거는 주문하다고. 자, 해석상 저거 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수동태, 저런 걸 수동태라고 그래. 뭐뭐 되다. 자, 우리의 운동기계들은 이것도 can 조동사인데 be 다음에 여기에 과거 분사를 써. 그러면 뭐뭐 되다인데 할 수 있다니까 될 수 있다가 되는 거야. 우리 운동기계는 뭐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 자리인데 요 자리에 뭐 될 수 있다라는 형태의 말이 오면 돼. 자, 그래서 전부 다 지금 이 자리에는 뭐가 하냐면 이게 과거 분사를 쓰면 되는데 다 과거 분사가 되지. 자, 해석상 얘는 선적되다, 선적되다, 배송되다야. 얘는 launch 출시, release하고 같은 말이야. 요거는 보상되다. 이거는 compare, 비교되다야. 자, 그래서 뒤에 걸 보고 이제 판단했는데 directly, direct, 직접 어떤 location, 위치로도. 아, 나오네. 우리 운동기에는 어떤 위치로도 뭐 배송된다니까 얘가 어울리겠다. within은 어느 안에야. 뒤에 거 안인데 이, 이 도시의 한계 안에서는, 경계 안에서는, 도시 안에서는 아무데나 배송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자, 회사 이름이네. 이 회사는 주어, 동사네 유치한다, 이끈다, 뭐 이런 말이야. Customers, 목적어, 명사, 고객들을. 고객들을 유치하고 있다, 유치한다. By ing를 써야 돼. 왜냐면 얘는 뭐여? 뭐야? 전치사. 아까 뭐뭐를 기대하다가 뭐였어? Look forward to였지. 이것도 전치사. 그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동명사를 써. 그래서 전치사다 보니까 이렇게 동명사를 쓴 거야. 이 회사는 고객을 유치한다. 뭐 함으로써라는 숙어야. 뭐 하면서 함으로써. 제공하다지. 자, 이거는 뭐 요율, 비율, 요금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무슨 무슨 요율, 무슨 가격을 제공하면서 고객을 유치하느냐. 자, 이 자리에 들어갈 거는 뭘까? 이것도 동사지. 동명사지만, 동명사지만 동사 기능하니까 뒤에는 뭐겠어? 뭐뭐를 제공하다니까 이거는 목적어지. 자, 그럼 목적어니까 명사가 와야 되는데 여기에 명사는 왔어. 요금, 비, 비율, 영화. 어, 그럼 여긴 뭐야? 꾸며주는 형용사 쓰면 되겠네? 자, 어떤 요율을 제공하냐? 어떤 가격을 제공하느냐? 보호 가격, 보호의 가격, 형용사, 전체의 가격, 긴급한 가격, 경쟁적 가격. 이거야. 이런 말 많이 써. 경쟁적 가격이라는 것은 다른 회사 경쟁이 될 정도로 좀 좋은 가격, 싼 가격 이런 뜻이야. 그래서 요게 된다. 이렇게 보면 돼. 그 다음에 뭘로 해줄까?